이십삼 년 일월이라 어, 말띠 구십 년생 서른네 되시는 분들, 어, 메말랐던 재물이 어, 솟아오르는 형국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금전이 조금 부족하고 좀 쪼들렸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금전에서 다시 이렇게 차오르는 형국이니까 금전에서 안정을 좀 찾으시게 될 거야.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던 게 조금 날아가 버린다 그래. 그러니까 금전에 너무 얽매여서 살지 마시고 이제는 좀 내 재물이 늘어나는 게 좀 있으실 거야. 그러니까 flex 하면서 살아. 그 다음에 칠십팔 년생이라 마흔여섯. 일월 달에는 집안으로 인해서 이사를 하시거나 변동이 들어와요. 기운이. 그렇기 때문에, 어, 이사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매매를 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 이사를 뭐 매매를 하고 이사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이사를 하고 매매를 하시거나 어떤 선택을 하셔야 되는 데 있어서는 좀 과감하게 하시면은 내가 묵은 고민이 좀 날아갈 것 같아. 그 다음에 육십육 년생이라 쉰여덟 되신 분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손으로 인해서 집안이 시끄럽다는 소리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재수를 해야 된다 그러면은 그냥 재수를 시켜. 그냥 재수를 시켜야 된다면 재수를 시키시고 자손들에 대해서 좀 자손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야지, 안 그러면은 자손들이 집 밖으로 뛰쳐나와서 부부, 어, 부모의 인연도 좀 등하시하고 살아가게 될 거야. 그러니까 자손들 관리 잘 하시라는 소리가 나와.
대박나시오 구독하시오. 온다 온다 신이 온다.